착용형 보행보조 시스템 기술은 사용자가 움직이려고 하는 동작 의도를 감지하고 기능적 전기 자극으로 자연스러운 개별 근육을 제어해서 보행을 보조하는 기술입니다. 우리 몸의 근육 부위에 작은 전류를 흘려주면 근육이 수축하게 되는 현상이 있습니다. 이러한 원리를 이용한 많은 제품들이 있으며 물리치료에 이용하는 저주파 전기 자극기가 이에 해당합니다. 본 기술은 근감소증 등으로 보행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고령자들의 보행 기능을 개선하기 위해 허벅지, 종아리 등 하지의 근육에 전극으로 구성된 패치를 붙이고 근육을 제어해서 보행 기능을 개선하는 시스템입니다. 자연스러운 보행이 가능하도록 사용자가 움직이려고 하는 동작 의도를 파악하고 동작 의도를 맞추어 각각의 근육을 독립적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적은 부피와 가벼운 무게로 착용의 부담을 최소화하였으며 보호대 형태의 시스템과 5단에 입을 수 있는 레깅스 및 슬리브 형태를 갖추고 있어서 겉으로 드러나지 않도록 개발되었습니다. 동작 원리는 움직일 때마다 신체에서 측정되는 복잡한 근육 활성 신호로부터 관절의 방향과 동작의 세기를 파악해서 빠르게 동작 의도를 감지한 뒤 적합한 미세전기 신호를 주어 정밀하면서도 자연스럽게 근육의 수축을 제어해서 신체 활동을 돕습니다. 기술의 장점으로는 사용자의 움직임과 전기 자극에 의한 움직임을 신호 처리를 통해 98% 정확도로 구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본 기술은 특정 부위나 활동에 국한되지 않고 많은 일상생활 동작을 보조할 수 있기 때문에 고령인들의 활동성을 높여 건강한 생활을 돕는 것은 물론 재활 분야나 근육 강화를 위한 다양한 분야에 활용될 전망입니다. 현 기술은 임상 데이터 확보로 완성도를 높여 기술 이전을 추진하고 있으며 케이블 당김 방식의 근력 보조 방식과 함께 하이브리드 형태의 근력 보조 시스템도 개발하고 있습니다.